언제나 비출게.
이게 진짜 ITZY는 또 멤버가 우리 회사 걸그룹 중에 인원수가 제일 작잖아요.
맞아요.
보이그룹까지 합쳐도.
네.
예, 그 ITZY의 특별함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지금 이제 준비하고 있는 월드 투어 콘서트에서도 5명이다 보니까 이렇게 한 명 한 명의 이렇게 무대도 우리가.
근데 이거는 아무도. 근데 이거는 책임 저희는
네. 와,
몰라요.
저희는 몰라요.
몰라요.
저희는 아닙니다.
저희는 아닙니다.
PD님이 얘기하신 건데 뭐.
매니저님 저희는 몰라요.
진짜 왜 말하면 안 되는 거였어? 아직 모르는 거였어?
네, 아무것도 말 안 했어요.
아,
아무것도.
그러면은 이제 한번 슥 넘어가 볼까요? <laughs>
네, ITZY 노래 중에서 이제 저희 되게 많은 곡이 있잖아요.
네.
그중에서 피디님 최애곡이 어떤 곡인지 인둥이들이 엄청 많이 궁금해해 주셨어요.
아, 전 너무 확실해요.
Not Shy죠.
아니요.
그래요?
워낙
네, 아니에요.
마피아?
뭐요?
아니에요.
달라 달라?
아니에요.
그럼
아니에요.
요번 노래?
스니커즈? 아, 다음 노래.
요번 노래 말고 그 다음 노래.
다음 노래. 아까 말씀하셨어요.
예.
이것도 저희가 안 했습니다. 여러분, 아, 부장님께서 이미 곡이 나왔다는.
아니, 다 너무 좋은데
저도 근데 그 곡 진짜 좋아했어요.
저도요.
그 다음 노래가 아, 정말
좋아요, 좋아요.
아, 좋아요.
난리 나겠구나. 예.
노래 좋아요.
정말. 예.
좋아요.
지금 외줄타기를 하고 있습니다.
<laughs>
<laughs>
여기까지.
오.
<laughs>
제목 말 안 했어요.
맞아요.
네.